지난 시간에 이어 6살 지호군과 헤어스타일링을 시작해 볼게요. 뒤쪽 머리부터 시작을 해야 하니까 핀으로 윗머리는 내려오지 않도록 작업할 수 있게 찝어주세요. 이번 헤어는 남자 아이돌 스타일의 헤어로 스타일링을 할 거라서요. 드라이를 하거나 웨이브를 넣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내가 작업할 머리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꼬아둔 다음에 고데기로 찝어주시는 작업을 하시면 되거든요. 다시 보이시나요? 원하는 머리 한 섹션을 잡고 머리를 한쪽 방향으로 돌려서 고데기를 찝어주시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죠? 이제 조금 더 잘 보이실 것 같은데요. 머리를 한쪽 방향으로 돌렸어요. 찝어주시는 거예요. 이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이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기는 해요. 그래서 숱이 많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지호 같은 경우 6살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자친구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어렵기는 하지만 스타일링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기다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머리를 꽈서 지금 열심히 찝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뒷부분 거의 완성이 됐고요. 이제 옆쪽 하고 있는데 아이고 지호가 많이 힘든가 봐요. 조금만 기다려줘. 자, 지금 옆에 다시 꼬아서 잘 꼬아서 천천히 잘 꼬아서 자, 이렇게 옆에를 찝어주는 작업 다시 자세히 보이시죠? 이제 또 바쁘게 또 열심히 손을 움직여 볼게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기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위쪽 top 부분만 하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열심히 꼬아서 열심히 찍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빨리빨리 이제 하고 있네요. 열심히. 지호 조금만 참아줘. 자, 거의 끝났어요. 마지막 꼬기 끝났고요. 자, 이 머리가 보면 4개 머리 스타일 같잖아요. 요거를 이대로 두는 게 아니라 브러쉬로 푸는 것보다는 손으로 푸는 게 좋아요. 제 손으로 이용해서 열심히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 동글동글 4개 머리 같은 머리를 풀어가지고 지금 가르마가 돼 있는데 가르마 없이 머리를 풀어주시고 나서 왁스를 이용해서 머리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왁스로 좀 뜨는 머리들 좀 잡아주고 스프레이로 머리를 고정시켜 줄 수 있도록 하고요. 옆에 이제 남자들은 옆에 브렌다로 뜨는 머리들 잘 잡아주셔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마무리가 됐어요. 옆모습, 뒷모습, 다시 옆모습, 그리고 앞모습까지. 자, 멋진 아이돌 헤어스타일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스타일링 연출은 드라이나 웨이브를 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머님들께서 영상이 조금 새로우실 거예요. 영상을 많이 보시면서 돌려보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영상으로 돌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